안녕하세요, modurevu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피와 살이 되는 리뷰 스토리로 보답할게요. 솔로나라 27기도 마무리가 됐는데요. 마지막까지도 허투루 버릴 게 없는 주옥 같은 기수가 아니었나 싶었어요. 27기를 갈무리해보려 했는데 집어줘야 할 포인트가 한둘이 아니라서 짚고 싶었던 부분들을 최대한 영상으로 만들어보려 해요. 여러분 그 말 아시나요? 너 자신을 알라. 내 테스 형이 했던 말이죠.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만고불변의 진리 중 하나라 할 수 있어요. 연애의 기술이고 결혼의 기술이고 카네기고 한방언니고 나솔 리뷰어고 김경일 교수님이고 법륜스님이고 인간에 대해 말하는 분들이 자주 하는 말씀 중 하나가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나로 산다는 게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다는 말이기도 할 것이에요. 특히나 이런 아이러니한 현상을 잘 보여주는 것이 연애시장이에요. 연애는 혼자 하는 게 아니죠. 뭐 혼자서 하는 사랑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타인과 특별한 교감을 나눈단 말이죠. 그러한 과정을 통해 나의 내면을 확장시키고 새로운 자아를 발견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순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요즘 다들 결혼을 늦게 하는 추세죠. 혼자서 먹고 즐길 거리가 천지에 깔렸거든요. 여행도 혼자 다닐 만큼 편리하고 밥을 먹는 것도 혼자서 얼마든지 가능한 시대예요. 혼자서도 얼마든지 정보를 얻고 일처리를 하거나 실행하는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 타인과 무엇을 함께 한다는 생각이 옅어질 수밖에 없는 요즘이에요. 요즘 지연된 어른이 많아지는 것도 그러한 이유일 것이에요. 90년대 30대 사람들은 어딘가 사회풍파를 직격으로 맞은 듯한 고단함이 묻어있다면 요즘 30대들은 아직 이팔 청춘 못지않은 영한 기운을 뿜어내요. 요즘 솔로나라 출연자들의 평균 연령대가 점점 올라가는 것이 이런 세태를 반영한다고 봐요. 다시 돌아와 순자가 92년생 33살이에요. 예전 나솔에 출연하는 여자 나이대가 20대에서 30대 중반 사이였다면 요즘 나솔에서 순자 나이면 어린 축에 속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한창적 마인드를 버리지 못한 모습이었는데요. 물론 솔로나라가 쪽대본 드라마도 아니고 한꺼번에 촬영해놓고 나노 단위로 쪼개서 몇 달에 걸쳐 방영하다 보니 특정 부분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반복적으로 시청자에게 부각되는 부분이 있다는 건 평소의 가치관을 어느 정도 담고 있는 것이라 마냥 간과하기는 어려울 것이에요.
타칭 옥순이었다고 자기 입으로 말하는 순자는 속이 상해 죽을 지경이었어요. 왜냐면 27기에서 자기가 옥순이가 아니라 순자였거든요. 도대체 어떤 남자들이 순자 업화에 바람을 불어넣어줬는지 몰라도 속상하다는 순자를 위로해주고 싶진 않았어요. 인터뷰 때 순자는 배우자가 될 남자를 쟁취하겠다고 했어요. 여자들이 선호하는 남자를 자기가 낚아챘겠다는 심보를 보며 연애를 여성들과의 경쟁, 일종의 이기고 지는 게임으로 보는 것 같았어요. 이것은 순자 역시 남들의 시선을 상당히 신경 쓰기 때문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남이 떡이 더 커 보인다고 27기 중 킹카를 자기가 쟁취하겠다는 포부는 어쨌든 괜찮아 보였어요. 그렇지만 보통 사람이라면 연애를 경쟁 심리로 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 눈에 내 남자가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다는 생각이라면 그건 애인이 아니라 전리품을 갖고 싶다는 뜻일 것이에요. 남자를 만나는 것이 경쟁이듯이 남자와의 교감에서도 힘겨루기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영수에게 접근했던 방식을 보면 이러한 모습을 이해할 수 있어요. 흡연은 무조건 거른다는 순자는 연초를 자신이 옷보다 소중히 대하는 영수에게 대화 신청을 했어요.
먼저 얘기하자 할 수 있는데 왜 안 했어?
순자는 자기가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 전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몇 번이나 영수에게 눈치를 줬다는데 움직이지 않았다는 건 순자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이에요. 타이밍 못 잡아서 대화를 못했다면서 간신히 잡은 기회에 대뜸 영수 탓하는 말을 했어요. 주요한 건 순자가 대화 신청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순자는 영수와 약속을 어겼다는 뜻이 영수 탓을 하고 있어요. 하필이면 전국구급 4차원금 쪽이 영수와 힘겨루기 하는 바람에 대차게 한 번도 아니고 정숙상철 앞에서 두 번씩이나 까였어요. 거기다 현숙 좋다는 영식이 이별이식을 하자 순자는 괜찮다고 했어요.
우리 뭐 사귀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순자는 남자한테 거절당할 때마다 괜찮아 아무 사이도 아니라며 정신승리하려는 말을 했어요. 광수와의 마지막 데이트에서도 광수가 빈방 없다고 쉬어가는 것도 안 된다고 들어올 생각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순자는 동공 크기 보여주고 싶었는지 희번득 눈을 번쩍 뜨면서
광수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나 또 연고백 1차임 같아요.
이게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인데요. 누가 솔로나라 안에서 사귀나요? 솔로나라 안에서는 사귀는 게 아니라 서로 호감의 간을 맛보는 곳이란 말이에요. 내가 좀 더 들이대도 되니? 그래 더 들이대도 돼 아니면 아니 들이대지 말라고 제안 요청 신청 허락 승인 거절 반사회 과정이 잠자는 시간 빼고 반복되는 곳이란 말이에요. 순자의 말 중 사귄 건 아니라는 말은 맞는 말이지만 그렇다고 차인 건 아니라는 말은 틀린 말이에요.
순자님 그거 차인 거 맞아요. 순자님 만에 하나라도 영수랑 최종 선택이어졌으면 뭐라 하겠어요? 그럼 사귀는 거라고 아니면 최소한 썸이었다고 할 거잖아요. 초반에 영식님 혼자 짜장면 먹게 되면 내가 속상할 거라고 그렇게 두면 안 되겠다고까지 했잖아요. 그러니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서로 호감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나의 호감이 상대방에게 거절당한 게 맞는 거예요. 누가 연애의 시작을 변호사 찾아가서 공동합의서 작성하고 공증받고 악수하는 사진 찍고 시작하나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호르몬끼리 눈치 싸움하다가 한순간에 불꽃으로 연애세포 각성시켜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순자의 연애 가치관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하필이면 영자광수와의 다대일 데이트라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스스로를 평가했을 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네, 부모님이 왜 결혼 안 해? 하실 때도 저를 주기 아까워요.
이게 지금 결혼하고 싶어 전국구로 이마 까고 얼굴 까고 할 만한 발언인가 싶었는데요. 사람은 다 자기 자신이 제일로 소중한 법이에요. 두뷰가 시작할 때 했던 말이 있죠? 너 자신을 알라. 순자는 왜 결혼하고 싶어요를 전국구로 외치면서 자기가 아깝다는 이율배반적인 소리를 했을까요? 여기서 테스 형의 말씀이 나오는 것이에요. 나 자신을 바로 알면 타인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정립되는 것이에요. 순자는 지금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러니 남출들과 시작도 못해보고 주구장창 거절당할 수밖에 없었는지 몰라요. 도대체 남에게 주기 아깝다는 말 중에서 남에게 준다는 건 무슨 말이죠? 남에게 자신을 주면 순자 자신은 없어지는 건가요? 자신에 대한 소유권이 타인에게 넘어가는 건가요? 그리고 순자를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순자 자신이 아깝지 않다고 느끼는 걸까요? 인터뷰 때 결혼 준비가 된 사람을 원한다고 밝혔는데 아마도 결혼 준비가 보통 단단히 되지 않은 남자인 이상 여간에선 순자를 만족시키긴 어려워 보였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을 이루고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을 일종의 거래로 생각하는 듯한 모습의 순자였어요. 거기다 사랑에 대한 자기 주체적인 모습도 없는 것 같은데요. 나의 중심이 바로 서야 타인과의 관계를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조절할 수 있는데 힘겨루기로 수직적인 관계를 형성하려는 것 같아요. 연애를 물물교환으로 여기는 듯한 순자가 소득 백분위로 가치를 매긴 건지 이마와 이목구비에 황금 비율로 가치를 매긴 건지 기준이 정확히 뭔지 몰라도 타인도 그렇게 쳐줄지 의문이 들었어요.
옛말에 지는 게 이기는 거라는 말이 있어요. 싸움에서 무조건 패배하고 승리한다는 의미라기보다 타인을 좀 더 큰 마음으로 포용하고 양보 타협하는 자세를 가지라는 말이라 볼 수 있는데요. 순자가 한국에서 여자 나이로 가치를 맡겼을 때는 자신이 마냥 아까울 정도는 아니기에 좀 더 유한 마음가짐으로 결혼 준비된 남자를 낚아채보길 바래보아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